몇 시부터 일어나셔가지고?
4시에 왔어요.
4시부터요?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음식을 준비하시나요?
아이고, 이거 오신 분들 <laughs> 맛있게 드시라고. 얼마나 고마워요. 우리 강정에서 이렇게 대행진에 오신 분들. 더 잘해드리고 싶지만은 그냥 우리 서로 이렇게 이라도 이렇게.
어제 점심에 여기서 한 700명 오란데.
오늘 700명 다 드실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더 많지.
연세가 자꾸 드니까 많죠. 오늘 더 인원이 추가됐다니까 막 어저께 700명이
어저께 저기서 한 350 됐거든.
한 800, 900명 되겠네요. 저 약 잡던 좀
시간 동안
예, 예, 알았어.
조금 전에 접수
야,
뚜껑이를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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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이 좋아. 뚜껑.
아이, 무거워.
야, 수저를 덜어.
예?
수저를 덜어달라고.
네, 일 차례대로 밥을 빨리 받아가세요. 밥을 빨리 받아가세요.
네, 밥 빨리 드세요.
덕분에 우리가 편하게 행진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밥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일용할 양식을 챙겨주시는 우리 강정마을 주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고 열심히 걷겠습니다.
어제 저희들은 여기 케이슨을 만들고 있는 화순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케이슨은 10,000톤이 넘는 규모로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서 케이슨을 만들어서 강정에 있는 제주해군기지 방파제를 만드는 그런 구조물로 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저께 도착을 해가지고 정문 앞에서 구호도 외치고 작업을 중단해달라고 호소도 하고 왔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우리 눈치를 보는지 작업을 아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떠나고 난 다음엔 작업을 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와준다면 제주 해군기지 공사 자체를 중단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가 명령을 안 내려도 국민의 명령으로 반드시 해군기지는 공사를 더 이상 추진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보다 더 더운 날씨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제 밥도 다 든든하게 먹었겠다. 정말 열심히 걸어가서 제주도 구석구석에 우리의 그 의지를 알리고 해군기지의 부당성을 돌아오겠습니다.
식사에 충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이상 작전이 없어요.
이번 행사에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뜻깊은 행사가 됐으면 바랍니다. 바쁜 마음에 급하게 오다 보니까 그릇이 다 엎어졌네요.
오늘도 고기 많이 남아. 많아. 아이고.
우리가 아니라 왜?